들어갈 때부터 냄새가 많이 꼬릿했어요.
어, 그 꼬릿한 냄새가 잡내는 아니지.
잡내는 아닌데 그 고기 삶는 냄새인데 그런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는데요.
저는 그 냄새가 나쁘지 않았어요. 근데 그,
어, 근데 이제 그게 국물에서도 그대로 꼬릿함이 딱 나더라고.
어, 그 맛이 딱 나는, 나가지고, 이번에는 저는 이제 깍두기 국물하고 다대기랑 이렇게 해서, 해서 먹어봤는데 그 맛이 저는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어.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맑은 국물파인데요.
음,
여기는 깍두기 국물하고 다대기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집.
음. 어, 더 맛이 더 풍부해지고 더 순해진다고 해야 되나? 마일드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
근데 이 우암동 설렁탕의 장점이 보통 설렁탕이 요즘은 뭐 팔천 원, 구천 원까지도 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육천 원에 지금도 저렴하게 설렁탕 한 그릇을 먹을 수 있는 곳이고.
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고기 하나도 안 뻑뻑하고 되게 쫄깃하고 부드럽고 당면하고 적절하게 잘 어울려졌던 설렁탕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우리가 왜 음식 먹으면서 얘기를 안 하고 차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지?
거의 마지막 시간대여가지고 옆에서 사장님 부부들이 식사하고 계시고 조금 얘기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밥 먹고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
식사하고 계시고 우리도 빨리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.
끝!
주문했습니까?
두 명이나 더 많았어요. 그럼 두 개 주시겠죠?
어, 어,
아,
두 시까지죠.
네. 두 시까지? 음. 근데 나 설렁탕 먹으러 오기 전까지는 더워서 입맛이 없었거든?
어,
딱 보니까 너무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.
냄새가 약간 고기 삶은 냄새, 약간 꼬리꼬리한 냄새 살짝 나면서.
응, 어, 음, 음. 파 듬뿍. 음, 매콤하게 다대기도 오늘은 넣어. 음, 매콤하게 먹어야지. 음, 소금을 좀 넣어야겠다.
어, 오늘은 많이 넣네, 이것저것. 나는 순수한 국물 맛이 좋던데, 설렁탕은. 근데 아무것도 안 넣어. 소금 빼고.
나도 원래 그렇게 먹는데 오늘은 한번 이렇게 먹어보고 싶어.
응. 왜?
그냥 그날 그날 달라. 음, 맛이 훨씬 더 풍부해졌어. 이렇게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. 이렇게 간이 맞는 거. 식감이 너무 맛있어. 고기가 탱글탱글해. 안 뻑뻑하고 쫄깃쫄깃해. 음. 위에 뻑뻑한 살들도 먹으면 부들부들해. 음. 아, 이 고기랑 당면이랑 되게 맛있다.
아니, 당면이 많이 들어가 있다. 먹어도 먹어도 나오네?
음.
난 당면 들어간 설렁탕에 딱 당면하고 먹을 때가 딱 맛있지.
음. 음.
이제,
음.
음,
고기 계속 나와.
그러니까 고기가 제법 많이 들어있네. 음, 소금 간은 해야 되네.
음.
소금하고 나 후추 좀 뿌려줘.
음, 맞아. 먹어봐. 빨간 거 안 넣고?
음, 완성. 내가 한 번 국물 했네. 나도. 맛있는데? <laughs>
근데 그리고 탕 안에 깍두기를 담가 먹고 뜨거운 깍두기를 딱 밥에다 같이 먹는 게 맛있어.
음.
이, 이- 이런 거.
밥을 말아 먹어야 맛있지, 설렁탕은.
응, 응.
내가 말아 먹을게.
밥 말아 먹어. 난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.
어제 보던 설렁탕 비주얼이네.
음.
고기하고 당면해가지고 한, 한, 한 숟갈에 딱 올려놔.
여기 연골, 연골 부분 여기에 또 고사잖아. 음. 이런 파는 다 넣고, 다 넣고, 조금 간은 조금 넣고, 어, 조금 간이 있어야 돼.
이렇게 많이 넣는다고? 맛있지?
음.
뜨끈한 깍두기 먹어야 돼.
음. 나도 뭐 김치 깍두기 국물 담갔어. 하얀 거 먹겠다고 해놓고서는.
다 먹었어?
이제 마실 거만 남겨놨어.
어, 마셔, 얼른.
음.
어우.
네, 잘 먹었습니다.